고객의 이익이 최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BMW 한남지점 황진규 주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매월 초에 알아보는 입항 정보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은 세단편 입항 정보를 알아봤는데 오늘은 X시리즈 엑스원부터 엑스세븐까지 입항 정보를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번 X시리즈 입항 정보에서 아주 중요한 프로모션 내용도 나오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블로그 보면서 오월 입항 정보 X시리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입항 정보 중 파격 프로모션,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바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X3 무이자 견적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X3 입항 정보 알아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엑스원부터 X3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엑스원입니다. 자, X1 이십아이 X라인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 화이트의 모카, 블랙의 모카, 요크 그린 입항 예정이며 iX1 같은 경우는 기본부터 M스포츠 패키지까지 전색상 입항이 모두 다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X1 같은 경우는 이십아이 X라인 위주로 입항이 됩니다. M스포츠 패키지 입항량이 좀 생각보다 감소됐다 라고 입항표에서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차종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M스포츠 패키지 트림이 좀 더 입항량이 원래 많잖아요. 하지만 X1 같은 경우는 그 반대로 기본 모델의 입항량이 조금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X라인의 입항량이 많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M스포츠 패키지 입항량이 많다라고 엑스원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투입니다. X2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만 화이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의 화이트, 블루, 레드의 화이트만 입항 예정이고 그 외에 다른 차종들 라인업은 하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X2 입항량 좀 생각보다 많은 입항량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제 프로모션 없이 출고가 되고 있고요. 엑스투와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빠르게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가 오프닝에도 거듭 강조해 드렸던 엑스쓰리인데요. 우선 입항 정보부터 살펴볼게요. X3 이십아이 X라인, M스포츠 패키지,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다음 디젤 모델 이십디 X라인 화이트, 블랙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고 이십디 M스포츠 패키지는 블루를 제외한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다음 이십디 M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화이트, 블랙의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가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고 삼공이 X라인입니다. 화이트, 블랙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으며 삼공이 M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블루를 제외한 전색상 극소량 입항 예정이다. 삼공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화이트, 블랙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 X3 엠사공아이는 화이트, 블랙, 소피스트 그레이의 모카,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가 극소량 또는 입항되지 않습니다.
자, 아이엑스 쓰리 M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카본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화이트 모카, 블루 입항 예정인데, 자, X 쓰리 차종 중 꾸준하게 입항이 되는 건 가솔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뭐 디젤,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극소량 입항이고, 아이엑스 쓰리 같은 경우도 이번 달엔 입항량이 조금 줄어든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한 소식이죠. 엑스 쓰리도 이제 무이자 견적이 나온다 라는 내용입니다. 뭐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이율이 좀 낮은 경우는 한 육 퍼센트대 중반대가 나왔었는데요. 이제 무이자가 나온다라는 게 이번 X 시리즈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 엑스 쓰리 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납금을 대략 한 삼천구백만 원대로 이제 설정을 해서 견적을 냈을 시 무이자 견적이 나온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엑스 쓰리 무이자 견적 아마 이제 고객분들께서 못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 금리와 관련해서 프로모션이 아주 파격적이기 때문에 재고 있을 때 무이자 견적으로 출고를 하시는 걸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엑스포에서 엑스세븐까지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포입니다. 엑스포 이공아이 X라인, M스포츠 패키지, 그 다음 M스포츠 패키지 프로 전색상 입항이 모두 다 되고요. 이공디 X라인, 화이트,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 이공디 M스포츠 패키지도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이공디 M스포츠 패키지 프로, 화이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가 극소량 입항 예정이며, 엑스포 엠사공아이는 화이트, 소피스토 그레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자, 엑스포도 가솔린 위주로 이제 입항이 된다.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 트림이 제일 많이 입항이 되며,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특이사항이 엑스포 디젤 모델이 이제 유월부터 단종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가솔린 위주로 이제 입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이제 엑스포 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입항량이 좀 제일 많은 만큼 제가 또 우리 고객분들 프로모션 그만큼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파이브입니다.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 삼공디 X라인 칠 인승 화이트, 블랙, 스카이스크래퍼 입항 예정이고요. 삼공디 M스포츠 패키지, 그 다음에 삼공디 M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다음 사공아이 X라인 칠 인승, 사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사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이 세 가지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이다. 다음 오공이 X라인입니다. 카본블랙의 커피, 화이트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 오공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카본블랙의 커피, 화이트의 커피, 맨하탄의 커피 극소량 또는 입항되지 않는다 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다음은 엠육십 프로 모델이에요. 블랙, 화이트, 브루클린 그레이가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자, 엑스파이브도 가솔린 위주로 입항이 되며 M스포츠 패키지 트림이 제일 많이 입항이 되는 건 똑같습니다. 자, 화이트의 커피 시트가 제일 많이 입항이 된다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오공이 모델이 대기 계약에 비해 입항량이 매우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일반 고객분들께서 출고를 하시려면 여전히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좀 기본적으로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 하지만 이제 재구매 고객분들은 이제 앞순번으로 대기 계약이 가능하니까 약 일, 이 개월 정도만 기다려 주시면 이제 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엑스파이브 조건도 제가 최대로 맞춰드린다라는 부분도 한 번 더 강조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엑스식스입니다.
엑스 식스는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전색상 모두 입항 예정이고요. 다음에 엠 육십 아이 프로 모델은 블랙, 화이트, 브루클린 그레이가 입항 예정입니다. 자, 엑스 식스는 카본 블랙의 커피 시트가 제일 많이 입항이 되고 그 다음으로는 화이트의 커피 시트가 제일 많이 입항된다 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엑스 식스 역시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가솔린 모델 위주로 제일 많이 입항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엑스 식스 같은 경우는 칠월까지 입항표를 쭉 봤을 때 이번 달 입항량이 제일 많습니다. 오, 육, 칠 중에 이번 달 입항량이 제일 많다라는 얘기고요. 그렇다는 건 프로모션도 이번 달이 좀 제일 유리할 수 있으니까 어, 견적 상담 꼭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엑스 세븐입니다. 자, X7 사십 아이 디피 육 인승, 디피 칠 인승 똑같습니다. 블랙, 화이트, 스카이스크래퍼의 블랙의 타르투포 시트가 입항 예정이고요. 다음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 칠 인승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다음 사십 디 디피 육 인승, 칠 인승도 똑같습니다. 블랙의 블랙, 타르투포 시트, 화이트의 블랙 시트, 타르투포 시트가 입항 예정이고요. 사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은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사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같은 경우 화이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 타르투포 시트가 입항 예정이며 엠 육십 아이 프로 모델은 화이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가 입항 예정입니다. 자, 엑스 세븐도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위주로 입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 육 인승 모델이 제일 많이 입항이 된다. 다음으로 뭐 칠 인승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 되겠죠. 디젤 모델 중 디피이 모델은 아주 극소량 또는 입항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젤 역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위주로 입항이 된다라는 점도 우리 고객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엑스 세븐 같은 경우도 엑스 식스와 똑같습니다. 오월에서 칠월까지 오, 육, 칠월을 봤을 때 오월이 제일 많이 입항이 된다라고 입항표 나와 있고요. 엑스 세븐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달 입항량이 제일 많은 만큼 꼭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X시리즈 오월 입항 정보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뭐 입항 정보 그리고 제 차량 리뷰와 관련된 영상을 보시고 또는 제 블로그를 보시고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데요. 고객님들 덕분에 이천이십사 년 한남 전시장에서 계속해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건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 고객분들께서 그만큼 저 황진규 주임에게 문의를 주시고 출고를 맡겨주신 고객님들 덕분이다 라는 걸 잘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견적을 늘 항시 준비하고 있으니 어, 이번 X시리즈 입항 정보 편을 보시고 또 많은 문의 주시면 제가 그만큼 우리 고객분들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견적 준비해서 고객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으로는 사월에 출고를 했었던 출고기 영상을 편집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번 오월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남전시장의 황진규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